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네, 어제 살펴보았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 아담에게서 발견하는 두 번째 원형적 데스티니가 있습니다. 아담에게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것을 우리는 문화명령이라고도 하고 통치 위임이라고도 합니다. 아담에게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잘 가꾸고 돌보라고 하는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사명적 존재입니다. 그 사명이 크냐 작으냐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 이것이 내 사명이구나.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세상에 태어났구나. 그렇게 깨달을 수 있을 때 우리는 존재의 의미를 느끼고 그 사명을 나가, 나, 그 사명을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또 좋아하는 윤동주 씨의 십자가라는 시가 있습니다. 십자가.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들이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네, 너무 아름다운 시죠? 네, 십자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웠지만 그 십자가를 지시면서 예수님은 행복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로 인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시는 것이 그분의 데스티니였기 때문에 그분은 십자가의 길을 행복하게 걸어갈 수 있으셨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생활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일터입니다. 우리는 성경적이고 신학적으로 건강한 일터 신학을 반드시 가져야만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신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분명한 확신 가운데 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나의 사명이라는 의식 가운데 일할 수 있다면 그 일은 단지 나의 밥벌이가 아니라 일터 그 자체가 나의 사명 실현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경영하시는 이 세상의 한 모퉁이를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하여 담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칼빈이 직업 소명론을 우리에게 설파했던 것입니다. 내가 구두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밥벌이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이 발을 다치지 않도록 내가 그, 그들의 발을 보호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내가 책임지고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럴 때 그 일은 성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식당을 하고 있다면 그 식당을 통해서 사람들을 먹이고 사람들이 건강하게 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내가 맛있는 음식을 먹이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식당을 하는 사람과 아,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내가 이 고생을 해야 되나 하면서 식당을 하는 사람의 식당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경영하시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그 한 부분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담당하고 있다. 그것이 나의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의 사명을 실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일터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축복 한가운데 있는 가정을 잘 돌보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의미 있는 일을 할 때 행복합니다. 제가 어제 그 제임스 스미스 통역하느라고 아주 죽다 살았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힘들어서 다시는 그 이게 마지막이다. 다시는 이런 골치 아픈 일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도 끝나고 나면 어떤 생각이 됩니까? 아, 그래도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아, 영어로 들, 듣는 것보다 더 은혜스러웠다. 뭐 원래 설교, 원래 강의한 사람 얘기보다 그거 알면은 그냥 자기가 듣지 굳이 내 통역을 왜 들어요? <laughs> 그런데 제가 통역할 때마다 제 나름대로 마음속에 이런 자신감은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잘못해도 상관없다. 왜냐하면 나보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직접 알아들을 것이요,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못 알아들을 거기 때문에 뭐 틀리는지 맞는지 알게 뭐냐 뭐 이러면서 자신감을 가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은, 힘들지만 이게 누군가를 돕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이, 이 통역을 하지 않으면 그 이야기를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삶에 의미를 주고 힘들지만 보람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너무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타락 이후의 세상 속에서 부서지고 깨어진 이 세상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너무나도 완전하고 조화로운 히브리어로 샬롬을 누리는 세상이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샬롬의 축복, 우리 새벽기도 하면서 만날 때마다 샬롬하고 인사하기로 했는데 잊어먹었네요. 뭐든지 이렇게 쉽게 잊어먹어요. 다시 한번 우리 서로 이 아침에 샬롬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앞뒤 계신 분들 다 샬롬 샬롬.
여러분, 그 샬롬이라는 것은 정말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온전한 상태, 회복된 상태, 그 상태를 조화로운 세상, 그것을 샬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그 샬롬이 깨어졌을 때 하나님과의 샬롬, 인간과 인간의 샬롬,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샬롬이 깨어졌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그 샬롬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을 통해서 우리의 데스티니를 발견할 수 있고 이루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죠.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은 무엇인가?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데스티니, 그 오리지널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일하고 있다. 나는 그 일을 찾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행복하신 분입니다. 그러면 뒤돌아볼 것 없이 좌고우면하지 않고 온전히 그 일에 내 모든 에너지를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그게 뭔지 모르겠다. 야, 이제 이 나이 돼갖고 뭐 새롭게 찾을 것도 없고 그냥 이대로 살다 죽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투표를 해볼까요? 나는 일 번, 나는 내 일을 찾았다. 이 번, 나는 아직도 뭔지 모르겠다. 삼 번, 아유, 그냥 묻지 마라. <laughs> 자, 일 번 한번 손 들어. 일 번. 어, 진짜 할렐루야. 박수 한번 박수. 우리 푸른나무 성도들은 정말 대단하신 성도들이세요. 나는 아직 잘 모르겠다. 그냥 굳이 손 안 드셔도 됩니다. 네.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데스티니를 찾는 강의를 할 때 제가 묻는 질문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은 아직 직업의 현장에 뛰어들지 않고 지금 공부하고 준비하는 중이니까 제일 고민이 많아요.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 그때 제가 내가 무슨 일을 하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어, 이, 이 destiny finding을 할 때 해야 되는 질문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내가 가장 잘하는 일은 무엇이고 가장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가. 네, 직업을 선택할 때, 내 일터를 찾을 때 가장 이상적인 것은 내가 좋아하기도 하고 잘하는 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고민은 이것이죠. 언제나 내가 좋아하는 일과 내가 잘하는 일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는 좋아하는 일보다 잘하는 쪽에 더 비중을 주라, 두라. 그게 데스티니일 가능성이 크다. 성가대 지휘자가 제일 힘든 일이 뭡니까?
좋아하기는 하는데 잘 못하는 사람이 굳이 하겠다고 우기고 솔로 시켰다 달라고 하고 이러면 너무 힘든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내가 좋아하기도 하고 잘하는, 잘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걸 인정하는가. 네, 이 세 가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 열매가 있는가, 이제 그걸 봐야 되는 것이죠. 자, 내가 가장 잘하는 일은 무엇이고 가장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 나는 어떤 주제로 이야기할 때 가장 열정적이 되는가? 밤을 새워서라도 그 이야기를 할 때는 피곤하지도 않고 지치지도 않고 오히려 더 쌩쌩해지고 힘이 나게 만드는 주제는 무엇인가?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는 무슨 주제로 이야기할 때 가장 신이 나는가? 가장 열정적이 되는가? 그 이야기하면 막 갑자기 없던 에너지가 나오고 눈이 반짝반짝해지고, 그 주제가 뭐예요? 한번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자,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진실을 대면하는 순간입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가정한다면 나는 무엇이 되고 싶고 무엇을 하고 싶은가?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다 느끼시죠? 네, 우리는 어느새 내가 무엇인가 되고 싶고 무엇인가 하고 싶어도 이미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내 안에 있는 방어 기제들이 그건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그걸, 그걸 하기엔 너무 늦었잖아, 그거는 내가 가진 게 없잖아, 나는 그 일을 하기에는 이제 너무 다른 데 걸려 있는 게 많잖아, 뭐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이미 어떤 마음의 비전이 생기고 꿈이 생기고 어떤 그림이 보여도 그냥 내려놓고 그냥 포기하고 접어두는 게 그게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습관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가정한다면 아주 정직하게 내 나이도 생각하지 말고 내가 가진 뭐 지식이나 뭐 소유나 뭐 이런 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뭐 하고 싶어요? 그러면 툭 튀어나올 수 있는 그게 뭐냐? 아, 좀 부담스럽고 두려운 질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나눠보시겠습니다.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네 번째 질문.
내 한 평생을 바쳐서 이루고 싶은 한 가지 주제는 무엇인가? 한 가지 주제. 뭐 하고 싶은 일 많죠. 이루고 싶은 일도 많죠. 그런데 딱 한 가지만 내 남은 인생 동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나는 이거는 하고 싶다. 내가 이거는 이루고 싶다. 이러, 이걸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 그 딱 한 가지. 크, 언제나 정답을 얘기하시는 우리 강무진 권사님. 네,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다. 할렐루야. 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정직하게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담의 데스티니 참 너무 중요한 것이죠. 몇 가지 우리 아담의 데스티니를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한 가지만 더 아담에게서 발견하는 데스티니의 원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이 독처하는 것을 보시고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면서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아담을 깊이 잠재우시고 갈빗대를 뽑아서 하와를 만드십니다. 하와는 돕는 배필로 지어졌습니다. 아담은 도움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서로 도움을 주고 받는 존재인 그런 인간의 데스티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데스티니를 통해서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데스티니는 도움을 주고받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혼자 사는 존재로 지어지지 않았어요. 우리가 홀로 고독한 일이 뭐 사냥꾼, 뭐 고독한 이러면 멋있어 보이지만 우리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고독을 선택할 수 있지만 우리는 본질적으로 서로 함께 지어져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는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존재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도울 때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침에 밥상을 딱 차려놓고 섬길 때 행복하시죠? 일이라도 행복하시지 않으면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담감에 의무적으로 율법적으로 교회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섬김을 통해서 누군가가 행복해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에 돕고 섬기는 것입니다.
특별히 조건 없이 나보다 약한 존재를 도울 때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충만한 존재의 의미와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도 그 얘기가 무슨 얘기 나왔을 때 말씀드렸죠. 똘똘한 존재가 띨띨한 존재를 돕는 것이다. 결코 띨띨한 존재가 똘똘한 존재를 돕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특별히 돕는 배필로 지어졌다는 이 놀라운 데스티니에 대해서 감동하시고 감격하시고 자부심을 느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배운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뭔가 하는 것은 이루어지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남을 위해서 하는 일은 내가 나를 위해 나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애쓰는 에너지의 십분의 일만 써도 훨씬 쉽게 이루어지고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무슨 얘기했는지 정확하게 캐치하셨어요? 내가 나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도 잘 안 되잖아요. 근데 남을 성공시키는 일은 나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하는 에너지의 십분의 일만 써도 쉽게 되더라. 그런 경험 다 해보셨죠? 예. 그러니까 우리의 평생의 최고의 전략은 뭡니까? 서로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위해서 일하고 너는 나를 위해서 일하고. 제가 그 평양의대 어린이 재활병원을 건립하는 선양하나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거기에 스티브 이온, 윤상혁 교수라는 분을 만났는데요. 한 오 년 전에 그, 평, 그 하와이 코나에서 북한 선교하는 단체들이 모이는 컨퍼런스에서 그분 간증을 듣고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단체의 대표가 양창석 대표라고 통일부 대변인 하다가 지금은 선양하나 대표를 하시는 분인데, 그 병원 건립하는데 필요한 게 뭐냐, 지금 어떤 도움이 필요하시냐 했더니 이게 완공하려면 한 이억 정도가 더 필요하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그동안 많은 재정을 투자를 해서 했기 때문에 지금 힘이 딸리고 허덕허덕 하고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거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제가 이천만 원도 제대로 제 마음대로 쓸 수가 없는 사람인데 이억 제가 도와드릴게요. 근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이건 되는 일이다. 될 수밖에 없는 일이다. 그래서 자신 있게 그랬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시면서, 아, 그러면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는 뭘 해드려야 됩니까? 이게 또 공직 세계에 오래 계셨던 분이라서 그냥 이게 아니라 이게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된다는 그 룰을 이제 너무 잘 아시는 분이시니까, 그러면 우리는 국제 푸른나무를 위해서 뭘 해드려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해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게 되는, 이게 잘 지어져서 평양에 있는 어린아이들 척추 재활, 척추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재활시켜 주시는 게 우리에게 보답하시는 길입니다. 그랬더니 약간 어이가 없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놀랍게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런 일을 했어요. 한 테이블에 천만 원씩 팔자. 그래서 서로 열심히 하자. 그래서 그 선양 하나도 자기들 후원자들 가운데서 한 테이블에 천만 원씩 후원하실 분들을 테이블을 팔고, 저도 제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말씀드려가지고 천만 원짜리 한 테이블씩을 사주는 뭐 일, 일이 됐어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테이블이 몇 개가 팔렸을까요? 네, 스물다섯 개가 팔렸어요. 그래가지고 행사비를 다 빼고도 이억 삼천을 우리가 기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너무 쉽게 되었어요. 근데 쉽게 된 이유가 뭐냐면 저를 도와달라는 일은 입이 안 떨어져. 근데 제가 평양의대 어린이 척추재활병원을 건립하는 일을 하자고 하는 거는 너무 자신 있게 얘기하고 뭐 너무 확신에 차서 얘기하니까 평소에 뭐 좀 도와달라 그래도 뭐 듣는 채 만채 하시던 목사님들도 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너무 의미 있는 일이니까, 가치 있는 일이니까. 그래서 제가 결과적으로는 정말 제 스스로는 저희 푸른나무 엔지오를 위해서는 십분의 일 모으는 것도 힘든데 조건 없이 남을 도우니까 기적 같은 일을 베풀어 주시는 걸 경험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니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 그 양창석 대표님이 저희 국제 푸른나무 재단이 무슨 일 한다 그러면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통일부 대변인을 하시고 통일부랑 오래 일을 하신 분이니까 저희가 할 수 없는 차원의 일을 너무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 한다 그러면 도와주시고. 그래가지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일이 이렇게 아름답고 귀한 일이구나. 지금까지도 우리 선양 하나와 우리 국제 푸른나무는 서로 자기 기관의 일처럼 그렇게 돕는 그런 놀라운 우정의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나의 데스티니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했던 질문 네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할 때 잘하는가? 나는 뭘 할 때, 어릴 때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뭐 할 때 가장 행복했는가? 뭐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인가? 그리고 그냥 힘 안 들여도 술술술술 잘 되는 일은 뭔가? 그걸 먼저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높아지고 더 성공하고 더 원하는 걸 다 누리고, 이런 쪽으로 고민하고 있으면 답이 안 나와요.
오히려 뭘 생각해야 되냐면 지금 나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 어디인가? 지금 나의 섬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내가 누구를 도우면 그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겠는가? 이걸 고민하다 보면 당신의 데스티니가 드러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내가 남은 인생 정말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쳐 내가 꼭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나의 사명을, 나의 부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일 가운데 내가 누구를 돕고 누구를 세워주고 누구를 살리고 또 나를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도록 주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